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는 어쩌면 병원이나 제약회사에서는 절대 먼저 권하지 않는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잠 못 드는 밤이 단순히 피곤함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회복 시스템을 조용히 망가뜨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오늘 그 지긋지긋한 고통의 고리를 끊어낼 아주 간단하지만 강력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5년간 잠 못 드는 분들의 곁을 지켜온 신경정신과 전문의 이생민입니다. 이 이야기는 어쩌면 35년간 의사로 살아온 제 명예를 전부 거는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제약회사에서는 절대 먼저 이야기하지 않는 방법이고요. 너무 간단해서 어떤 분들은 코웃음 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이 사실을 숨길 수가 없습니다. 저는 평생 수면제와 안정제를 처방해 왔습니다. 수많은 불면의 이론을 공부하고 복잡한 치료법을 연구했지만 정작 제 자신은 20년 넘게 수면제 없이는 단 한숨도 잘 수 없었습니다. 의사가 자기 병 하나 못 고친다는 자괴감, 그 누구에게도 말 못할 깊은 고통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는 그 어떤 약도 먹지 않고 눕기만 하면 아침까지 내리잡니다. 비결이요? 바로 여러분 집 찬장에 반드시 있는 이 소금과 이것 한 스푼이었습니다. 믿어지십니까? 혹시 여러분도 남들은 다 잘 자는 것 같은데 왜 나만 이럴까 하는 외로운 밤을 보내본 적 있으십니까? 남자들은 어디 가서 아프단 소리, 힘들단 소리 하는 게 아니라고 배웠습니다. 잠 좀 못 자는 게 대수냐, 피곤하면 언젠간 자겠지, 그렇게 버틴 세월이 20년이었습니다. 하지만 몸은 정직했습니다. 새벽 서너 시면 어김없이 심장이 두근거리며 눈이 떠졌습니다. 다시 잠들려고 애를 쓰면 쓸수록 정신은 오히려 또렷해지고 침대는 편안한 잠자리가 아니라 가시밭길처럼 느껴졌습니다. 소변 때문에 밤새 두세 번씩 깨는 날은 차라리 밤을 새우는 게 낫겠다 싶을 만큼 지옥 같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게 고역이었습니다. 머리는 납덩이처럼 무겁고 온종일 짙은 안개 속을 걷는 기분이었습니다. 환자의 얼굴과 이름이 기억나지 않는 순간에는 등에서 식은 땀이 흘렀습니다. 이러다 의사 생활도 끝이겠구나 하는 공포가 밀려왔습니다. 점점 말수가 줄고 예민해지니 집사람과도 사소한 일로 부딪히기 시작했습니다. 잠 못 자는 남편, 짜증만 내는 아버지가 되어가는 제 모습을 보는 것이 가장 괴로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은퇴한 동료 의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불면증 이야기를 털어놓자 그 친구가 뜻밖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생민아, 자기 전에 따뜻한 물에 꿀하고 소금 조금만 타서 마셔봐. 솔직히 말씀드리면 황당했습니다. 35년간 서양의학을 공부한 제가 고작 꿀과 소금이라니요. 하지만 그날 밤 저는 수면제 대신 찬장을 열었습니다. 더 이상 잃을 것도 없다는 심정이었습니다. 어차피 해로울 건 없으니까 속는 셈 치고 딱 한 번만 해보자고 마음먹었습니다. 맛은 어릴 적 어머니가 감기 걸렸을 때 타주시던 설탕물 같기도 하고 묘했습니다. 그런데 침대에 눕자마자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늘 팽팽하던 어깨와 뒷목의 긴장이 스르르 풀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날 저는 20년 만에 단 한 번도 깨지 않고 5시간을 내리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부터가 본론입니다. 이 영상은 끝까지 보셔야 전체 맥락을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꿀에 알레르기가 있거나 혈압이나 당뇨 같은 특정 질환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주의사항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지혜건강소 채널을 처음 방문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 한 번의 클릭이 여러분 건강에 투자하는 가장 쉬운 첫 걸음입니다. 매주 제가 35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치료하며 검증한 건강 비밀을 독점 공개합니다. 이미 많은 구독자분들이 이 방법으로 건강을 되찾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몸은 지금 어떤 휴식을 간절히 원하고 있나요? 이제부터 소금과 꿀을 제대로 활용해서 잃어버린 밤의 평화를 되찾는 가장 중요한 비밀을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황금 배합은 많이가 아니라 아주 조금입니다. 많은 분들이 좋은 것이라고 하면 무조건 많이 넣어야 효과가 더 좋을 것이라 생각하십니다. 저 역시 처음에는 그런 실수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의 핵심은 정반대입니다. 많이가 아니라 우리 몸이 부담을 느끼지 않을 만큼 아주 섬세하고 정확한 양을 넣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몸은 과도한 자극을 받으면 오히려 방어적으로 변합니다. 꿀을 너무 많이 넣으면 밤중에 혈당이 출렁거리면서 뇌를 깨우게 되고, 소금을 많이 넣으면 삼투압 현상으로 몸의 수분을 끌어모아 오히려 갈증을 유발하고 신장에 부담을 주어 숙면을 방해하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좋은 약도 과하면 독이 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76세 박기영 어르신이 생각납니다. 평생 건설 현장에서 몸으로 부딪히며 살아오신 분이라 뭐든 푸짐하고 넉넉한 것을 좋아하셨습니다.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일주일 뒤에 찾아와서 역정을 내셨습니다. 의사 선생님, 이거 먹고 밤새 물만 켰습니다.
속도 더부룩하고 영잠을 망쳤어요. 어떻게 드셨는지 차근차근 여쭤보니 몸에 좋으라고 꿀은 밥숟가락으로 한가득, 소금도 짭짤하게 타서 드셨다는 겁니다. 저는 어르신을 진정시켜 드리고 다시 한번 꿀은 밥숟가락으로 딱 반만, 소금은 이쑤시개 끝으로 한번 콕 찍는다는 느낌으로 아주 조금만 넣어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주에 오신 어르신은 얼굴빛부터 달랐습니다. 반신반의하며 양을 줄였는데 세상에 몸이 종이장처럼 가벼워지면서 스르르 잠이 오더군요. 많다고 좋은 게 아니라는 평생의 지혜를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그분의 웃음이 아직도 선합니다. 그러니 꼭 기억하십시오. 따뜻한 물 한 컵에 꿀은 밥숟가락으로 딱 반 스푼, 소금은 손가락으로 살짝 집어서 한 꼬집만 넣으세요. 혈압이 걱정되시는 분은 소금을 빼거나 정말 눈에 보일 듯 말 듯한 양만 넣으시고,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꿀 양을 3분의 1로 줄이시거나 반드시 의사와 먼저 상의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두 번째, 이것은 민간요법이 아닌 뇌과학입니다. 어르신들께서 이게 무슨 원리인지 참 궁금해 하십니다. 그냥 기분 탓 아니냐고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 몸, 특히 뇌가 잠드는 원리를 정확히 이용하는 아주 과학적인 방법입니다. 우리 뇌는 몸무게의 2%밖에 차지하지 않지만 몸 전체 에너지의 20%를 사용하는 대식가입니다. 특히 잠을 자는 동안에도 뇌는 기억을 정리하고 몸을 회복시키느라 아주 바쁘게 일합니다. 밤에 우리가 잠에서 자주 깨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이 뇌가 쓸 에너지가 한밤중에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뇌는 생존의 위협을 느끼고 몸을 깨우는 비상벨, 즉 코르티솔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하게 됩니다. 꿀에 들어있는 천연당분은 바로 이 뇌가 밤새 쓸 연료를 미리 우리 몸의 에너지 저장 창고인 간에 안전하게 저장해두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 뇌가 안심하고 깊은 잠에 빠져들 수 있는 것입니다. 소금의 역할도 아주 중요합니다. 소금 속 풍부한 미네랄 성분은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를 직접적으로 줄여주고 신경계를 안정시켜 우리 몸의 비상벨 자체를 꺼주는 역할을 합니다. 즉, 꿀이 연료를 채워준다면 소금은 과열된 엔진을 식혀주는 냉각수와 같은 것입니다. 68의 퇴직 교장 선생님이셨던 이정진님은 이런 설명을 듣기 전까지는 절대 시도하지 않으셨습니다.
평생을 논리와 이성으로 사신 분이라 근거 없는 이야기는 믿지 않으셨죠. 제가 이 원리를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자 그제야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아, 뇌의 연료라니, 잠을 자는 동안에도 우리 뇌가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잠시 잊었군요. 그제야 모든 조각이 맞춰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일주일 뒤 그분은 정말 놀랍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밤마다 머릿속을 떠나지 않던 온갖 잡생각들이 조용해지고 수십 년 만에 아무런 방해 없이 아침을 맞았다고 정말 기뻐하셨습니다. 나중에는 사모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 남편이 요즘 코도 안 골고 아기처럼 편안하게 잔다며 고맙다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 마시는 시간이 효과를 좌우합니다. 똑같이 만들어 드셔도 언제 마시느냐에 따라 그 효과는 하늘과 땅 차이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는 생체 시계라는 것이 있어서 해가 지면 자연스럽게 잠의 강으로 들어갈 준비를 합니다. 이 한 잔은 그 강으로 부드럽게 몸을 밀어주는 작은 조각배와 같습니다. 너무 일찍 배를 띄우면 강어기에서 맴돌다 잠들기 전에 효과가 떨어질 수 있고, 너무 늦게 띄우면 급류에 휘말리듯 오히려 소변 때문에 밤잠을 설칠 수 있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시간은 바로 잠자리에 들기 30분에서 1시간 전입니다. 우리 몸이 이 평화로운 신호를 받고 서서히 긴장을 풀고 수면 준비를 시작할 최적의 시간을 주는 겁니다. 71살의 최은숙 어머님은 밤에 화장실 가는 게 무서워서 저녁 6시 이후로는 물 한 모금도 안 드시는 분이었습니다. 밤에 혼자 일어나면 그 서늘한 공기에 잠이 확 달아나 버리고 다시 누우면 온갖 걱정이 다 밀려와 뜬 눈으로 밤을 새우기 일쑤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대로 드셨는데 처음에는 눕기 직전에 마셨더니 새벽에 꼭 한 번씩 깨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무시기 1시간 전에 미리 드시고 잠들기 직전에는 화장실을 꼭 다녀오시라고 습관을 바꿔드렸습니다. 그 후로는 아침까지 깨는 일 없이 편안하게 주무신다고 이제는 그 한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평화로운 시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따뜻한 찻잔을 두 손으로 감싸고 조용한 라디오 소리를 들으며 하루를 정리하는 그 시간이 자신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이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네 번째, 특별히 여러분께만 공개합니다. 소금과 꿀은 이것을 쓰십시오. 많은 분들이 그냥 집에 있는 아무 소금, 아무 꿀이나 써도 되는지 물어보십니다.
물론 그것도 효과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만 기왕이면 우리 몸에 더 좋은 것을 쓰는 것이 당연히 좋겠지요. 제가 수많은 환자분들과 직접 시험해 본 결과 어떤 것을 쓰느냐에 따라 몸의 반응이 분명히 달랐습니다. 소금은 그냥 하얀 정제소금 말고요. 바닷물을 그대로 말려 미네랄이 풍부한 천일염이나 오염되지 않은 바위에서 캐낸 암염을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정제소금은 염화나트륨 덩어리일 뿐이지만 천일염에는 마그네슘, 칼륨, 칼슘처럼 우리 근육과 신경을 편안하게 해주는 보물 같은 성분들이 함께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꿀 역시 설탕을 섞은 사양꿀보다는 꽃에서 얻은 순수한 생꿀, 야생화꿀 같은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었습니다. 열처리를 거친 꿀은 영양소가 많이 파괴되지만 생꿀 안에는 우리 몸의 긴장을 풀어주는 효소와 영양분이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79의 윤성환 아버님은 한 달을 꼬박 일반 소금과 꿀로 드셨는데 아무 차도가 없어서 역시 나한테는 안 맞는구나 하고 포기하려 했습니다. 제가 시장에 가서 천일염 한 봉지와 야생화꿀 한 병을 사서 드셔보시라 권했습니다. 며칠 뒤 아버님께서 전화를 주셨습니다. 목소리부터가 달랐습니다. 의사 선생님, 똑같이 먹는데 이렇게 다를 수가 있냐고, 몸이 착 가라앉는 느낌이 완전히 다르다고 정말 고맙다고 하셨습니다. 비싼 것을 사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마트에 가셔서 성분표에 천일염, 생꿀이라고 적힌 것을 고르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이 한 가지 습관이 더해지면 약도 끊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만으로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 딱 한 가지 습관만 더하신다면 지긋지긋했던 수면제와도 작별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바로 잠들기 1시간 전 텔레비전과 스마트폰을 끄는 것입니다. 환한 화면에서 나오는 푸른빛, 즉 블루라이트는 우리 눈에 대고 작은 손전등을 비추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눈을 계속 자극하는데 뇌가 잠들 준비를 할 수 있겠습니까? 게다가 밤늦게 보는 뉴스나 드라마는 어떻습니까? 온갖 사건 사고와 갈등 이야기가 우리 마음을 불안하게 하고 분노하게 만듭니다. 이것은 잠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잠을 쫓아내는 행위입니다. 평생 사업을 하며 밤늦게까지 뉴스를 보셔야 직성이 풀리던 78의 사업가 한 분이 계셨습니다. 내가 밤에 뉴스 안 보면 잠이 더 안 와, 세상 돌아가는 걸 알아야 마음이 편하단 말이야 라며 화를 내셨습니다. 제가 소금 꿀물과 함께 딱 일주일만 텔레비전 대신 예전에 좋아하시던 옛날 노래를 라디오로 들어보시라고 간곡히 부탁드렸습니다. 일주일 뒤 그분은 10년 만에 처음으로 수면제 없이 잠이 들었다며 찾아오셨습니다.
라디오를 듣다 보니 세상 소음이 아니라 제 마음의 소리를 듣게 되더군요. 그제야 내가 얼마나 불안에 찌들어 살았는지 알았습니다. 그분의 말씀이 제게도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오늘 밤 텔레비전 대신 배우자 분과 어릴 적 추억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먼지 쌓인 앨범을 함께 넘겨보세요. 뇌를 쉬게 하는 진정한 휴식을 선물하는 겁니다. 이제 긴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들을 한번 돌아볼까요? 첫 번째, 황금 배합은 많이가 아니라 아주 조금이라는 것. 두 번째, 이것은 기분 탓이 아니라 우리 뇌를 달래주는 과학이라는 것. 세 번째, 잠들기 1시간 전이라는 마법의 시간을 지켜야 한다는 것. 네 번째, 기왕이면 미네랄이 풍부한 천일염과 영양이 살아있는 생꿀을 쓰시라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잠들기 전 텔레비전과 스마트폰을 끄는 습관이 그 어떤 약보다 중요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5가지가 바로 의사인 제가 20년의 불면을 이겨낸 비법의 전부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릅니다. 내가 수십 년을 이렇게 살았는데 이제 와서 바꾼다고 뭐가 달라질까 하고 말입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오랜 습관을 바꾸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요. 하지만 우리 몸은 놀랍도록 정직합니다. 오늘 밤의 작은 실천 하나가 내일 아침에 개운함을 만들고 그 개운한 아침들이 모여 활기찬 일주일이 되고 그 일주일이 모여 건강한 1년을 만듭니다. 꾸준함보다 더 위대한 의사는 세상에 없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메마른 땅에 물 한 바가지를 붓는다고 당장 꽃이 피지는 않지만 그 물 한 바가지가 바로 생명의 시작입니다. 오늘 밤 여러분이 드시는 이 한 잔이 바로 그 첫 물 한 바가지입니다. 부디 포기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좋은 것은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십시오. 혹시 주변에 저처럼 혹은 여러분처럼 밤마다 뒤척이는 친구나 가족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경로당이나 성당, 교회, 그리고 마을 모임 같은 데 모이실 때 이 영상을 한 번쯤 보여주시면 많은 분들이 지긋지긋한 고통에서 벗어나는 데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서로의 건강을 지켜주는 세대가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편안한 잠은 건강한 노년의 자신감과 직결됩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라면 이미 마음속에 간절한 변화의 불씨가 생기신 분들입니다. 그 불씨를 꺼뜨리지 마시고 활활 타오르는 불꽃으로 키워보세요. 그 시작이 바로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시는 겁니다. 지나가는 한 번의 클릭이 여러분의 밤을 그리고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영원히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구독해 주시면 오늘 알려드린 이 비법만큼이나 낮 시간의 활력을 되찾아주는 건강 비법까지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응원은 제가 지치지 않고 더 많은 분들께 정확한 건강 정보를 꾸준히 전달하는 데 가장 큰 원동력이 됩니다. 건강한 100세, 당당한 인생을 열어갑시다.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수면 주치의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그 위대한 첫 발걸음은 오늘 밤 따뜻한 소금 꿀물 한 잔에서 시작됩니다. 한번 믿어보세요. 편안한 밤과 활기찬 아침이 있는 여러분의 건강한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